영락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과 선교의 비전이 넘치는 목포 영락교회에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 가족들은 예배 후 사랑방에서 사랑의 오찬과 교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선교주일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11조 시범주일로 드립니다. 오늘 3부 예배는 루디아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 교육기관 월례회로 모입니다. 목포 소노회 서부시찰 교역자회가 25일 월요일 오전 11시 온유한교회에서 모입니다. 목포 소노회 고시부가 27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노회 사무실에서 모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새벽을 깨워 소중한 분과 사랑의 관계를 맺어 귀빈 초청 축제에 초청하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의 소원은 재생산, 꿈에도 소원은 재생산. 태신자 중에 베스트 3명을 전략대로 관계를 잘 맺어 초청합시다. 너희는 가서 온 땅에 복음을 전파하라. 오늘 2부 예배 시 페루 선교 사역을 위한 선교예물 봉헌이 있습니다. 그리고 3부 예배 시 페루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께 찬양하라. 금요 베델밤 찬양 사역으로 섬길 동역자를 찾고 있습니다. 모집 분야는 악기, 찬양, 영상, 음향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셀 공동체가 서로 섬김과 칭찬에서 시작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셀가족 모임에 열정을 갖고 참여합시다. 영락 공동체의 소원은 전성도 슈퍼 셀리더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하나님의 성전을 정리하고 셀리더 영성훈련을 받습니다. 열정을 갖고 한결같이 최선을 다하며 달려갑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온 성도가 성전강단 기도사역에 지속적으로 함께 동참합시다. 강단 기도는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합심하여 밤에 부르짖는 기도운동입니다. 제5 여성교회에서 추석을 맞이하여 좋은 품질의 돈가스를 판매하오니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2부 예배 후에 세례 입교 학습교육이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여 안내석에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담당은 김민수 전도사님이십니다. 성도의 동정입니다. 사랑 11셀 정경자 권사님께서 중앙병원 608호에 입원 중입니다. 사랑 19셀 이영애 성도님 남편 김안성님께서 전남중앙병원 707호에 입원 중입니다. 사랑 21셀 이금순 성도님께서 목포 세종요양병원 504호에 입원 중입니다. 사랑 45셀 최만수 집사님께서 목포의료원 577호에 입원 중입니다.
바울 6세 박광란 집사님께서 목포한국병원 819호에 입원 중입니다. 금주의 기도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사역의 현장에 신실한 사역자를 붙여주옵소서. 전 성도가 소중한 분과 관계를 잘 맺어 귀빈 초청 축제에 초청케 하옵소서. 지역지역 셀가족 모임과 행복 모임에 복음의 능력과 영혼 구원의 열정을 주옵소서. 입시생들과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지혜, 합격의 영광을 주옵소서. 좋은 식당과 영상 장비를 시설할 수 있도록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게 하소서. 금주에 감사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하면서 태신자 7명 중에 베스트 3명을 작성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겉모습만 보는 사람들은 놀라운 기적과 신기한 사건에 놀라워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회개하는 마음과 믿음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허영심과 사람을 의식하는 태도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영락가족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